네, 마이시카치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의지의 히어로. 자, 이거 제 친구분과 하다 보니까 굉장히 꿀팁을 하나 알아냈어요. 참고로 이거는 800점 보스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보스를 스킵하는 방법이고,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타워 능력에서 이 매직 스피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 최고 레벨로 찍어놓으면은 뭐 좋은 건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캐릭터는 자기가 각자 편한 걸 하고, 미래를 향해서 로켓 좀 쏘아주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무기상자는 좀 어느 정도 먹는 게 낫겠죠. 그리고 700점 보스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굉장히 쉽게 스킵하는 방법이 있어요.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700점까지 가게 되면은 한번 방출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과감히 뛰어넘어 주시고, 살짝. 아, 랜스는 왜 안 나와? 일단 매직 스피어 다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. 100점 보스를 그렇게 못 스킵하기 때문에 이거 폭탄 4개 터트려 주시고 100점이죠? 여러분, 저 빨간색 지나면은 저기서 보스가 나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일단 손 이렇게 매직 스피어로 이렇게 스킵을 할 수 있습니다. 보스를. 그리고 튀어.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거의 모든 보스를, 800점 보스를 제외한 모든 보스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완전 꿀팁이죠? 이렇게 매직 스피어로 뛰어넘는 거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. 사실 저도 생각하지 못했어요. 슬쩍, 슬쩍. 그리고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이 위에 있는 이 길로 가면은 굉장히 쉽게 보스를 스킵할 수 있는데, 버텨, 버텨, 버텨! 저 다리, 저 다리, 저 다리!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! 죽을 뻔했잖아! 일단은 이거는 매직 스피어? 이렇게 하면은 모든 보스를 스킵할 수 있습니다. 800점 보스 제외. 1000점 보스는 시도를 안 해봤어요. 그건 잘 모르겠어, 1000점 보스부터는. 그리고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이 위로 가면은 굉장히 쉽게 보스를 스킵할 수 있습니다. 위로 가볼게요. 오! 뜻하지 않은 금화상자 발견? 파이어 브레스까지 장착했는데 이 정도면 그냥 보스랑 싸워도 이기겠지만 일단 이렇게 해. 그 다리 무너뜨려. 빠이염? 보스가 소환되면은 위로 올라갑니다. 이런 매직 스피어 없이도 그냥 할 수, 금화 하나 챙기고 아래에 있는 금화까지 챙기고 인성질. 여러분, 만약에 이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실 거죠? 자, 이거 이렇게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. 이보다 게임이 쉬울 수가 있나? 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랜스 1레벨도 할 수 있어요. 빠르게, 빠르게. 됐다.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하면은 보스 스킵할 수 있긴 한데 그냥 넘어갈게요. 여기가 좀 어려워. 빠져.
이 도끼를 든 애들은 이거 다리 무너뜨리는 거 이용해가지고 쉽게 죽일 수 있는데 다른 애들은 아니거든요? 다른 애들은 쉽게 못 죽여요. 뭔 소리야? 왜 오크가 비명을 지르고 있어? 자, 이 방법을 쓰면은 엄청나게 쉽게 보스 깰 수 있습니다. 모든 보스. 무기상자 thank you? Thank you very much something little? 이렇게 넘어가 주시고 500점 보스는 스킵을 시도를 안 해봤어요, 사실. 스킵을 할 수 있나? 아, 못할 것 같은데 저거? 500점 보스는 못해. 하지만 친구가 알려준 또 하나의 꿀팁. 이거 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매직 스피어 바로 이렇게 날려. 아, 안 되네? 잘 안 돼요. 이거 아무래도 싸워야 될 것 같은데? 오지마! 어디라고 와. 뭐야. 그냥 싸우면 이기네요. 일단 500점 보스는 시도가 안 되는 걸로 하고, 이거를 바로 이렇게 넘어와 준 다음에 무기상자 하나 챙기고 바로 러쉬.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건, 이 도끼를 든 보스를 스킵할 경우에 도끼를 든 보스가 빨리 안 오면 뒤에서 따라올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스킵하면은 지금 보스 제가 처리한 보스는 실제로 얼마 없죠. Dragon Blast 덕분에 살았다 이거. 제가 실제로 처리한 보스는 얼마 없어요 지금. 위에 떨어지기 전에 빨리 와주시고, 아까 그 dragon 그거 더블 dragon 머리 그거 두 개 챙겨주시고, 살짝 뭐야, 말할게요. 이 순간에 위해 부활 아껴놓은 거지. 아, 비켜! 잠깐만, 저건 좀 무섭다. 못 이길 것 같아. 이거는 700점 보스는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타이밍 보다가 이렇게 밀고, 이렇게 밀고, 빠져. 빠이암! 굿바이! 이렇게 하면은 아주 쉽죠? 쑥쑥쑥쑥 넘어가 주시고, 쑥, 하나, 띠띠띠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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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슉. 자, 이렇게 하면 요즘 랜스가 버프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죠. 막 오크만 울고 난리 났어. 내가 이렇게 게임을 치사하게 할 줄 몰랐겠지? 빠지면서 피해주시고 쭉 갑니다. 폭탄 못 볼 뻔했다. 사실 못 보긴 했지만 800점 보스는 스킵이 좀 불가능해요. 아, 스킵 되네 이것도? 이 위로 올라가자마자 바로 스킵해야 되기 때문에.
폭탄 위에 앉아버리는 이 용기, 이 센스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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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, 살았다. 죽은 줄 알았는데. 안 돼. 와! 죽을 뻔했죠? 하지만 죽지 않았습니다만. 1000점 보스는, 900점 보스는 스킵을 하면 안 돼요, 이거는. 기본적으로 스킵을 하면은 뒤에 보스가 하나 더 나오기 때문에 스킵을 하면 더 어려워요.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올라가면 되죠? 보스 키가 좀 작은 보스는 그냥 이렇게 타고 넘을 수 있습니다. 1000점 보스는 진짜 쉽게 깨는 방법이 있죠? 왜 스스로 자살을 하니? 얘들아? 굉장히 지능이 낮구나. 이런 호모 사피엔스 같은 지능을 봤나? 어? 자, 이거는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일단 얘 소환해. 앞으로 오지? 아, 잠깐만. 뒤로 빠져. 이렇게 쉬운 걸 봤나? 스스로 자살. 어? 여러분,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는 게 놀라우시죠? 제가 이거 영상 찍었습니다. 이렇게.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은 2000점도 가고 3000점도 갈 수 있어요. 단지 좀 지루해가지고 앱 오버 해서 나서다 보면은 죽을 수 있단 말이야. 그것만 좀 조심하면 돼. 1000점 보스 굉장히 쉽게 스킵한 두 번째 방법. 그건 없네요. 잠깐만, 이거를 이렇게, 아, 얘는 안 되겠다. 얘는 안 되겠다. 이거 싸워야겠다. 얘도 한번 스킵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오늘은 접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의지의 히어로 보스 굉장히 쉽게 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. 이걸 또 이거 판매할 수 있네요. 팔아, 팔아. 팔아. 자, 오늘은 이렇게 의지의 히어로 굉장히 쉽게 보스 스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어때요? 이렇게 쉽게 보스를 스킵할 수 있다는 방법이 놀랍지 않습니까? 타워 레벨 2레벨만 되면은, 그래서 매직 스피어만 얻으면은 바로 이렇게 스킵을 싹싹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최고 점수 1547점, 이거 쓰면은 한 2000점도 갈 수 있겠죠? 다음번에 계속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바.